두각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보여요. 앞으로 이 사람 꾸준하게 두각을 내시는 분으로 보입니다. 국힘의 후보들에 대한 사주를 봤잖아요. 그랬을 때 느껴지는 기운하고 이 국힘에서 이 사람을 밀대하고 기운하고 좀 많이 달라요. 국힘에서 이런 후보를 낸다? 그랬을 때 아마 이것은 이 국힘에서 조금 새로운 분위기, 조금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서. 네, 안녕하세요. 일단은 이 집안은 사주를 넣었을 때 저희는 무속인은 조상을 보니까 이 자손은 약간 이 집안에서 학자 집안으로 좀 보여요. 좀 공부를 조금 많이 하시거나 벼슬을 하셨던 그런 집안의 그런 자손으로 좀 보이는 게 이렇게 보이고요. 그리고 이 장동혁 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주 자체가 좀 높은 사주는 맞아요. 이름은 높이 넓게 알려라는 사주, 그리고 그 높은 사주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만약에 집안의 환경이 된다면 이 사주는 굉장히 높은 지위를 가질 수 있는 사주가 될 겁니다. 그런데 만약에 집안에 어떤 뒷받침이 없다 그러면 이 사주의 높은 글을, 이 높은 사주를 제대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좌충우돌, 여러 가지 인간의 희노애락을 굉장히 치고 내리고 치고 내리고 <laughs> 치고 내리고 이런 우여곡절을 많이 받게 돼요. 그런데 이 장동혁 씨 같은 경우에는 무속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 대대로 이 집안은 조금 좀 있는 <laughs> 집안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약간 그런 기운들 좀 많이 느껴지고요. 그리고 약간 학식이 있는 집안, 그리고 이런 얘기도 고풍이 있는 집안? 벼실 집안인가 봐요, 예로부터. 그리고 이 사람도 공부를 꽤 했던 걸로 좀 보이네요. 자꾸 말이 그렇게 나오는데 사실 제가 이분을 얼굴도 제대로 몰라요. 왜냐하면 <laughs> 제가 TV가 없고 지금 당대표를 뽑는 거를 기사로만 누가 알려줘갖고 아는 사실인 건데, 네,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주가 좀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봤을 때 국민의힘 대표로 당선이 된 거면 올해 이분 사주가 좀 좋거든요. 올해 기운이. 근데 이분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, 이분이 올해 지나서 내년에 관재가 좀 들어올 수는 있어요. 약간 이 사람이 구설, 관재 이런 거에 좀 휘말릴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거든요. 그리고 이 사람이 되게 추진력도 좋고 똑똑한 사람인데, 근데 이 사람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내가 뭔가를 조금 추진하고 뭔가를 이뤄내고 싶고 내가 뭔가를 막 달려가고 싶은데 그것을 받쳐주는 환경 자체가 이 사람이 마음대로 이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러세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마음이 많이 답답증이 올라올 거고 답답함이 올라올 거고, 그런 과정에서 자꾸 이 사람을 주변에서 자꾸 흔든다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요. 그런 걸로 인해서 여러 가지 구설이라든지 이런 걸 겪으면서 관재도 겪을 수 있긴 한데, 근데 이 사람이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보여요. 앞으로 이 사람 꾸준하게 두각을 내시는 분으로 보입니다. 아마 분위기 쇄신 차원에서도 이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국힘에서 제가 정치는 모르지만 국힘에서도 이 사람 기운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. 기존에 제가 봤던 국힘의 후보들에 대한 사주를 봤잖아요. 그랬을 때 느껴지는 기운하고 이 국힘에서 이 사람을 밀대하고 기운하고 좀 많이 달라요. 그래서 제가 조금 혼란스러움을 좀 느꼈어요. 국힘에서 이런 후보를 낸다? 그랬을 때 아마 이것은 이 국힘에서 조금 새로운 분위기, 조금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서 장동혁이라는 후보를 내세워서 당대표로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 이제 앞으로의 입지, 먼 훗날의 입지에서도 이 사람은 두각을 내실 분으로 보여요. 사주 자체가 높기 때문에. 그만한 능력도 좀 있어 보여요. 그리고 이분 기운 좋습니다. 단 관재를 조심하셔야 돼요. 내년에도 올해 하반기 아니면 내년에 관재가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관재를 좀 잘 넘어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이끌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이 사람을 이제 휘두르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들을 조금 보완하면서도 내 뜻을 좀 잘 밀고 나가시는 그런 타협점을 잘 찾으시기를 바랄게요.